왜 움직였지? 인간과의 교류다. <laughs> 추루가 힘알데기가 없어. 뭐야, 나보다 잘하는데? 이게 박범 다리 운동 아니야? 아이고, 어디 가냐?
밥 먹으러 간다.
브이로그인가요?
네.
와, 잘 보고 있어요.
자, 여기.
그리고 아, 알았어. 아.
너 안 나오지, 안 나와. 찍지 않을 거야.
별로 나한테 관심이 없는 분이야.
네. 아, 진짜 나이 먹기가 싫다.
아직 초반이에요. 그거.
나, 네. <laughs> 3까지 초라 해도 되는 거 아니야?
당연하죠.
응, 아니야. 받침에 따라 달라진다 했어.
왜냐면은 봐봐. 0, 1, 2까지 3개 있고 4, 같이 3, 4, 5, 6이 4개 있잖아. 그리고 7, 8, 9도 3개인데 왜 중반만 4개가 있냐는 거지. <laughs> 내 말을 이해했니?
초반에 4개를 넣긴 좀 그러잖아.
초반에 4개 넣어줘야지.
4, 3, 3보다는 3, 4, 3이 낫지.
아니지, 4, 3, 3도 충분히 가능하다 이런 말이야.
근데 그러면 그냥 만 나이로 세고 다녀.
응. 나 만나기로도 생일이 빨라가지고 또 빨리 돼. <laughs> 너무 짜증나. <laughs>
만 나이로 해서 그냥 걔랑 연기돼.
그치? 대박. 나 왜 이렇게 잘 외워? <laughs>
나 언니가 자기 자신 칭찬할 때 너무 재밌어. <laughs> 자기의 넘침할 때 너무 재밌어.
너무 재밌어.
세상에 이런 사람도 있지 하면서.
원맨쇼 같지 않아? <laughs> 스스로 스스로 말하고 막 이러고.
언박싱 영상 같네.
지금부터 찍어놔야 되나?
언박싱은 안 찍어도 되지. 나만 찍기. <laughs> 두둥. <laughs> 뭐가 나올까요?
와.
우와.
뭐야?
몰라.
와.
야, 엄청 부드러워.
와.
만져봐.
어, 진짜.
엄청 부드러워.
진짜 앉아도 될 것 같은데?
앉아?
아, 이거 깔고?
응.
좀 작아 보인다?
뭐 상장 뭐야, 상장? 오, 상장 A4. 오.
A4.
<laughs>
A4.
신기하다.
신기하냐?
핑계를 대며.
됐다, 됐다.
예.
몇 사람들. 준영아, 넌 안 나와?
맞아?
너도 나와라.
네?
이거 보면서 드는 생각은?
그냥 텅 빈 영화관 이러면 안 되는 거야?
될걸? 직관적으로?
됐지, 일단.
응. 언택트 주문.
택 이거야?
아.
택 이거야?
아이.
<laughs>
<laughs> 몰라. 그냥 쉽게 가.
아, 내 비유적인 거 하려면 생각이 너무 많이 필요해.
그래.
나 하나하나 할 때도 20분.
맞아.
우는 자영업자.
어. 자영업자의 눈물. 이런 거.
어.
머스크.
오.
어.
버스. 버스크.
뭔가 버스커 버스커 같잖아.
그러니까 버스크 버스크.
<laughs> 버스커.
머스크, 머스크.
야, 그냥 이걸로 가자.
뭐라 해야지?
PC방, 시방.
PC, 그 생각에서 PC방. C방, C방.
PC방, 시방.
아.
아, P, 시방.
어.
어.
약간 이런 거 넣고.
오, 오, 갑자기 인스타 감성이 됐어.
어.
P, 시방.
괜찮은데?
음.
재밌는 거 생각났어? 왜 웃어?
근데 이건 할 수가 없어.
왜, 뭔데, 뭔데, 뭔데?
왜? 뭐야, 뭐야?
뭔데, 뭔데, 뭔데? 뭔데, 너무 궁금하다.
뭐야, 궁금하다고!
카페? 또 카페?
카페 이거.
<laughs> 장명신 기대 중, 기대 중.
또 왔어?
뭐야?
아니, 아직 안 왔어. 아직 안 왔어.
들어봤어?
아직 안 왔어.
아.
등산하는 것도 식도락 그거잖아.
응.
어.
응.
식도락? <laughs> 이렇게 하려고.
도랏? <laughs> 도랏? 오.
식도락?
오.
괜찮은데?
식도락.
도랏. 어. 그러니까 점심시간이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시간이니까 조금 더 주의해라 이런 건가?
응.
사람이 몰리는 점심시간에 조금 더 주의해주세요.
응.
응. 저기 머리카락 뗄래?
그러지. 어떻게 되는 거지? 그냥 이 정도 붙이면 되나?
응.
맞아.
좀 밑에다 붙여야 되나? 아니, 원래 그만큼 튀어나와. 그 끈적끈적 거려. 아마도 그래야겠다.
어디서?
우리 학교에서.
아, 진짜?
맞아. 근데 그거 일 못한다고 또 엄청
진기기. 내려라.
할 수 있을까? 한 개씩 내려와야 돼.
아, 진짜?
뭔가
들어갈 것 같았는데, 들어. 달려, 달려. 달려.
회의 구석지 안 죽으려면 이거 하고 가야 돼.
와.
이거 카메라 쓰는 거.
와.
와. 브이로그인가요?
네.
아하. 도대체 그 브이로그는 언제 올라오는 거죠?
<laughs> 시험 끝나면 한 번에.
찍은 거 겁나 많은 것 같은데. 아, 약간. 아, 오케이.
야. 아, 공부하라고 이러고 있는 게 왜 이렇게 어이없지?
아, 너무 행복해. 나중에도 행복할 수 있으려나?
그거는 그때 가서 생각하죠.
아, 그러겠지?
그치. 이 순간 행복하면 된 거지.
그죠 그죠.
그래.
50cm가 생각보다. 야, 이거 네 개 샀어야 돼.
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
이게 뭐야?
이거 큰일 났다.
야, 포기하고 싶다. 아, 지금 내 브이로그 챙겨주는 거야?
짠.
아니, 50, 80 이렇게 작은지 몰랐어, 일단. 그치? 어떡해? 아, 우리 가져가.
와, 나 이거 잘 못하겠는데.
글씨 잘 닫았지? 어디쯤이야? 너가 먼저 자리 잡아야 돼.
이게 이 지금 됐어요?
이쯤?
괜찮나? 이 정도면 괜찮아.
살짝 울긴 했는데 이 정도면은 그냥 나 부족.
근데 이 정도면 근데 이 정도면 저
괜찮은데? 아니, 이 정도면 거기 튀어나올 것 같아.
그치?
끝에는 크게 그거 아닐 것
이 정도. <laughs> 너무 <laughs> 이게 끝이다, 그치?
같아요.
응.
좋다.
발. 그리고 붙인 다음에 이렇게 조정하면 되고 간격은
오, 씨, 불쌍해.
아니, 실 좋아할걸? <laughs>
좋아하다니.
어떻게 붙이죠?
그냥 완전 팽팽하게 해야 돼. 그쪽에 일단 붙여야 될 것 같아, 그쪽.
저거 어떻게 붙이지? 너무 위.
거의 종이 바로 위에다 붙이면 안 돼. 어, 그래, 거기.
어, 그래, 거기.
<laughs>
저기 스카치 테이프로 붙이면 안 돼요? 그래, 박스 테이프?
이게 강력하지.
맞아.
괜찮은데?
어, good이야.
Good인데?
Good이야. 진짜. 아, 눈사람 귀엽다. 와우.
더 있어도 되겠다.
여기다 할 거면.
두 개, 두 개 딱 하고.
이해가.
괜찮은데요?
밑으로 슉 밀면 돼.
어.
응.
어떡해.
두근두근 두근두근.
아이고.
진짜 이 정도만 꾸며도 와. 우와.
아이고.
우와. 와.
이건 진짜 예쁘다.
우와. 그럴까요?
우와, 우와.
우와, 우와. 그것도 켜주세요.
어떻게 해야지? 와우.
우와.
우와.
진짜 예쁘다.